오늘은 구가 가족이 몇 명이에요. 패밀리 하무뚝 나인 히라 함께 공부해요. 여기는 기숙사예요. 이 안에 콜레지우, 아고라, 투안, 리안 두 사람은 기숙사 친구예요. 시라쿠리아바 패밀리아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요. 먼저 잘 들으세요. 프리메루 로나 디아. <듀> <듀> 구과 가족이 몇 명이에요? 대화 1 두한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? 어머니하고 형하고 저세 명이에요. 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? 네 명이에요. 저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있어요. 오케이. 이단에 컴프리언스 사운드 레 꼬나바 디아로그. 네, 후수, 루아 프리메이로, 투안 씨 가족이 몇 명이에요? 세군두, 리안 씨는 동생이 있어요? 오케이. 야 투안 씨 가족이 몇 명이에요? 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? 진세 명이에요. 토안핫당세 네, 명이에요. 엔다운 나네 레스포스다 세 명이에요. 에마 똘로토안씨 가족은 세 명이에요. 세컨드 리안 씨는 동생이 있어요. 리안 나네 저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있어요. 동생. 알린 페토. 여동생이 있어요. 엔타운 하땅 레스포스타. 네. 여동생이 있어요. 신. 알린 페토 이하. 오케이, 컴프렌 m g 좋아요. 오케이 에스투다 디아로그 이다 이다 라인 바이 라인 리안 괄리아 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 투안 파밀리아 하모두 나인 히라 투안 하당 어머니 하고 형 하고 저 세명이에요 How are your family? h o e you? r e are y o you? How are are y are y How are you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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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w are o How r u How are you? How are y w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a r a o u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h o 자, 여기에 명. 명이 있어요. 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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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다. 자, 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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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 명, 이단에, unidadi substantivo, pain, hira, sura, emma, uza, ne, 명. 명. 몇 명이에요? e m a nain, hira, 몇 명이에요? 세 명이에요? e m a nain, tolu. 자, unidadi substantivo, pain, hira, sura, emma, 명. compreende ka? Okay. 하고, 하고, okay. 어머니 하고, 형 하고, 아버지 하고, 어머니 하고, 하고, 사이다. 하고, 좋아요, 하고. 그 다음에 significa, 호, 호, 가, 노. 마클 리아, 판이야 곤주가 j u 내베우자 호디리가 e u z 루 r o 리우 l i g a substantivo, s 하고, importante. e e 가족이 몇 명이에요? 하다, 세 명이에요. 아내, 하고. 하고, 딸이 있어요. 가벤 호, 원, 페토, 이하. 하고, 좋아요. 케. Okay. 있어요 여동생이 있어요. 있어요. 사이다. Okay. 있어요. 이하 있다 없다 라야. 이 엠플로 저는 우산이 있어요. 우산이 우자. 이 아무도. 우산이 있어요. 하이야 숨브리냐. 지금 열쇠가 있어요? 있어요? 가 있어요? 아고라 샤비 이하 깔라에? 없어요? 라이아. 있어요? 있어요? 이하. 좋아요. 있어요? 이하. 여동생이 있어요? 여동생이 있어요. 뚱뚱 대화 1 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? 어머니하고 형하고 저세 명이에요. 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? 네 명이에요. 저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있어요. 프랙티카 연습 연습 보기처럼 대화를 완성하세요. 보기 남편 딸 후속 가족이 몇 명이에요? 답당 3명이에요. 남편하고 딸이 있어요. 그다음에 우자하고 하고. 남편하고 딸이 있어요. 1번 아내 아들 후숙 가족이 몇 명이에요? 세 명이에요. 오인사 오인사 코알리아 신 아내하고 호 아내하고 아들이 있어요 바닐라리가 우자하고 이번 아버지 어머니 후수 가족이 몇 명이에요? 세명이에요하당오 인사 아버지 하고 어머니가 있어요. 아버지 호 어머니 리가 우자 하고, 하고. 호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있어요. 3번 할머니 아버패토, 형, 마음보. 가족이 몇 명이에요? 세 명이에요. 네? 할머니하고 형이 있어요. 할머니하고 형이 있어요. 4번. 아버지, 어머니, 누나. 누나빈. 가족이 몇 명이에요? 네 명이에요. 오인사, 갔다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누나가 있어요. 좋아요. 프락티카 로나 노 꽐리아 바라. 땡기 또만 네, 오늘도 고맙습니다.